I have no right to ask you this, but you're my family's only hope.
I need your car. Who are you? How did you get involved? I just answered my phone.
Hello? Are you there?
안녕하세요, 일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할 애드온은 팝업형 귓말 애드온 셀룰러입니다. 귓말 애드온 하면 가장 먼저 와우 인스턴스 매니저를 떠올리실 텐데요. 차이점만 뽑아서 보고 가실게요. 인스턴스 매니저는 엘브처럼 쓰려면 스킨 애드온을 따로 깔아야 되거든요. 셀룰러는 기본적으로 스킨 옵션이 많아요. 옵션, 프레임에서 한번 바꿔보세요. 제가 잘못 설정한 건지 모르겠지만 인스턴스 매니저는 상대를 초대하면 순서가 뒤로 밀리더라고요. 셀룰러는 우클릭 Behavior, Use Tabs를 설정하면 하나의 창에 여러 귓말을 분리해서 보여줍니다. 좌측에서부터 귓말 온 순서대로 나오는데 이게 정말 편해요. 마우스 휠 클릭으로 닫고요. 사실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공대장이라면 귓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무조건 설치해야 하고요. 공대장이 아니더라도 거래 알림 애드온과 함께 써서 분배금 기록을 남길 때 아주 유용합니다. 사실 클래식 버전이 아니라서 누구, 친구 추가, 차단 버튼은 먹통이에요. 그냥 채팅창 하나 더 꺼내면 안 되나? 하시겠지만 귓말이란 게 급하거나 중요한 말도 있습니다. 눈에 띄게 팝업으로 보여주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제 평점은요, 뭐든 좋습니다. 귓말 애드온은 꼭 설치하세요. 10점 만점에 9.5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워하십시오.